베트남을 다녀오면서 하나님은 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놓으신 인간들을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인간은 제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요, 그 산속에 있는 그 교회 갔는데 그 첫 번째 교회, 그 사진은 제가 안 올려놨네. 첫 번째 갔던 교회하고는 완전 시골인데요. 이 베트남 사람들이 키가 조그만하더만요. 원 그 산속에 사는 사람들이 키가 제 목에 정도, 목 밖에 목 정도 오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물론 저보다 큰 사람들도 있기도 한데 대부분 키가 작아요. 예, 그리고 농사로만 살았으니까 얼마나 볼품이 없겠어요. 얼마나 그냥 꾀죄죄하고 뭐 진짜 볼품이 없어요. 그, 그 사람들 전통 의상들을 이제 외국에서 손님들 오셨다고요. 외국에서 그 전통 의상들을 입고 나왔어요. 예, 그, 그 사진 없, 없었지. 예, 전통 의상들을 입고 나왔는데 자기들 나름대로는 최고의 옷을 입은 걸 거 아니에요. 자기들 나름대로는. 그런데 제가 볼 때는요, 얼마나 꾀죄죄한지 그냥 시커먼 옷을 입었는데 그냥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이루 말할 수가. 그런데도 예, 뭐 또 다시 베트남으로 갔는데 그 소수민족들이, 그런 많은 소수민족들이 사는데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있는 데는 여기 한 군데래요. 소수민족들이 있는 그 많은 소수민족들이 있는데 산 다니며 다니며 봐도 그 소수민족들이 산에 산 봉우리 하나에 한 집, 두 집, 세 집 뭐 이 정도예요. 그런데 그런 데서도 예배를 드리러 오는 것을 보면, 물론 이제 지금 그 세워진 교회 그 할아버지 목사님이 처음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고, 그 아버지 목, 아, 할아버지가 성도, 아버지가 집사였다 그러던 것 같아요. 집사. 그런데 그 아버지가 신앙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근데 이 목사님이 아마 지금 한 오십, 많이 됐으면 한 육십 세쯤 됐을 것 같아요. 많이 됐으면 그 목사님이, 이 목사님이 오토바이를 타고 그 한 집 한 집, 그 산 넘어 산 넘어 가야 한 집 있는 그 집들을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지금도 그렇게 전도를 하고 다니신대요. 지금도. 그러니까 저 교회에 그 뭐 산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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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오토바이를 타고 두 시간 세 시간씩 걸려도 예배를 드리러 오는 거예요. 이 목사님은 헌금 중요성이 없어요. 영혼의 중요성이지. 참 그거 보면서 도전을 참 많이 받았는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꾀죄죄 볼품없는, 정말 정말 볼품없는, 헌금 하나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들도 사랑하시더라는 겁니다.
정말 아름, 제가 오늘 아름다운 인생 이렇게 제목을 붙여놨는데 누가 아름다운 인생일까요? 부자로 산다고 아름다울까요? 명예가 많고 지식이 많다고 아름다울까요? 저는 분명하게 보고 온 것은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름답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아름답다. 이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이 땅 위에서는 가장 가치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느끼고 온 것은요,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상황, 이런 열악한 상황 속에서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람들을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나라에 가게 하겠다고 그렇게 힘쓰는 현장의 목사님도 계시지만 배후에서 이렇게 돕는 사람들, 그 교회는 우리가 다녔던 네 교회를 다녔어요. 네 교회. 홍수가 나가지고요, 산이 막 그냥 산사태가 나가지고 그래도 그 길을 뚫고 다녀야만 하는, 다른 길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길을 왜 가나 싶을 정도야. 그럼에도 그런 교회를 찾아가는 이유, 찾아가는 사람들이요, 하늘빛 생명샘교회 한 교회예요. 한 교회. 알려지지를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하늘빛 생명샘교회는 목숨 걸고 거기 선교를 하러 다녀요. 그 성도들 가신 분들, 목사님까지 여섯, 저까지 일곱 갔는데 그 성도, 이 따라간 성도들은요, 여기 선교 다니려고 직장 다녀. 직장, 직장 다니면서 그 월급을 받으면 거의 그대로 모아놨다가 선교 갈 때 갖고 가, 다 써요. 그렇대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을 보면서 저는 하나님 앞에 설 때 참 부끄럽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한 게 없다. 이분들은 하나님 나라 한 영혼을 위하여서 뭐 가서 옷 벗어주고 오는 일은 다반사래요. 신발 벗어주고 오고 주머니 가지고 간 거 다 털어. 그 비행기 타러 공항에 가가지고요, 빵 하나가 먹고 싶을 때도 못 먹어. 돈을 다 털어놓고 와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 위하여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거기에 비해 나는 한 게 없다. 너무 부끄러워요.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이 보실 때의 아름다운 인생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들이어야 되겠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인생의 모습들을 모두 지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사람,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보실 때에 귀하게 보시는 사람.
그게 외모가 아름다워서 가진 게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아름다운 사람들은 오늘 성경에 있는 본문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사람들. 누가 아름다울까요? 첫 번째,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예, 육이오 전쟁, 며칠 전이 육이오잖아요. 육이오 전쟁 후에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나라였잖아요. 고아원들이 많이 세워졌습니다. 죽은 사람들이 하도 많으니까, 아이들만 있는 집들이 많으니까 고아원들, 미국, 미군들이 고아원들을 세우고 미국에서 원조가 들어오면 고아원에 가장 먼저 지원을 해주었대요. 물품들을 지원해 주었대요. 그러니까 고아원은 그래도 살만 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조사 결과 특이한 결과가 나옵니다. 고아원에서 이상스럽게 먹을 것은 풍부하고 아이들과 잘 어울리는데 사망률이 제일 높은 곳이 고아원이었답니다. 그냥 병원보다도 사망률이 더 높은 곳이 고아원이었대요. 이유를, 이유를 조사를 해보니까 부모님에 대한 사랑의 그리움, 엄마 아빠 사랑받고 싶은 그 그리움 때문에 아이들이 병을 얻어 죽는 일들이 많았다는 결과가 나왔답니다. 사랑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그런 글로 이런 글이 있어서 제가 인용을 좀 해봤습니다. 사랑을 받고 산다. 사랑하고 산다. 이거는 죽음의 문제까지도 연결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것은요, 우리의 생명이 지금 지켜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보면은 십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표현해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는다. 하나님도 사랑받고 싶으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도 사랑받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짝사랑으로 끝나는 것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하나님도 우리의 사랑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하는 내용을 기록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지만 정말 우리의 사랑을 받고 싶어 하나님도 병이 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 두 계명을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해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해라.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할까요? 어떻게? 저는 이번에 다니면서 그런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구나. 하나님의 사람들, 피부가 달라도 언어가, 말은 하나도 안 통해요. 말은 하나도 안 통해. 저 제가 이번에 가면 좀 말 좀 좀 해볼 수 있으려나 하고 문장을 한 삼십 개 정도를 막 이 종이에다가 해갖고 써가지고 몇 주간을 외우고 다녔거든요. 한마디도 안 나와요. 하나도 안 들려요. 하나도 안 들려요. 말이 하나도 안 통해. 통역이 없으면은요 아무것도 못 해갔더라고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몇 번씩 다닌 우리 윤재식 목사님이 일곱 번을 갔다던데, 일곱 번 한 윤재식 목사님도 인사 정도예요. 그냥 인사. 말이 안 통해. 물건도 못 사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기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니까 제 눈에도 그렇게 아름답고 이뻐 보여요. 하나님은 얼마나 이쁘실까요? 하나님 살기 어려운 하나님의 교회 유지할 수 없는 그들을 사랑하여 저들의 가진 것들을 가지고 가서 다 내어주고, 먹고 싶은 것이 있는데도 자기들은 못 먹어도 내어주고 오는 그런 사랑을 보면서 하나님은 얼마나 저들을 사랑하실까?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들을 사랑하는 것, 이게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다. 우리 많이 배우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들을 사랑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직책을 사랑하는 거예요. 직분을 사랑하는 거예요. 나를 통하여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사랑하는 겁니다. 일을 소중하게 여겨, 일을 귀하게 여겨 이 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억지로 하는 것과 사랑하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은 천지 차이잖아요. 억지로 하는 데는요, 피곤해요. 억지로 하는 데는 힘이 들어요. 억지로 하는 일은 하기가 싫어서 못해요. 오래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사랑을 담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면 힘든 일도 힘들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저는 이번에 느꼈어요. 그분들이, 저분들이 그, 그 베트남을 못 가신 분들이 세 번 갔고요. 많이 간 분들은 일곱 번을 갔대요. 똑같은, 거의 똑같은 코스를 다녀요. 다 지명들을 거의 외워요. 도로를 다 외우고 다녀요. 시간들을 얼마쯤 가면 숙소가 있고 얼마쯤 가면 교회가 있고 다 알아요. 어디 가면 차가 못 가고 어디 가면 어떻고 비가 많이 왔으니까 어떤 다리는 위험할 텐데 다 알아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루에 열 시간 이상씩을 차를 타고 다니는데 그럼에도 힘들어하지를 않아요.
너무 너무 편안하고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제가 갔다 와서 그분들에게 문자를 그렇게 날렸어요. 행복하시, 행복해 하시는 분들, 행복한 분들과 함께 다녀서 나도 행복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니면은요, 힘들게 힘들게 느껴지지 않아요. 우리가 맡겨진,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들, 우리가 해야 할 일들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로 인정하여 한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사랑을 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런 사랑을 받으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사랑을 받아 감격하여 감격하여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하는 그 사랑을 감격하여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더 큰, 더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의 응답으로 살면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것 아니라, 내 원, 내가 그냥 내, 이런 표현을 쓰면 죄송하지만 내 성질 머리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살면 이게 하나님의 응답으로 사는 거지요. 하나님의 응답으로 살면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의 십칠 절 후반 부분의 말씀에 보면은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하나님 만나주시겠다. 이게 응답이에요. 하나님 만남으로 살면 우리의 인생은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 요셉이 어디를 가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면 우리 인생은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게 응답이라는 겁니다. 응답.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보면 나를 간절히 찾는 자, 간절히 찾, 이 간절히 찾는다는 말이 뭘까요? 예, 뭐 의미상으로는 간이 저리도록 하나님을 찾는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찾지는 못해요. 근데 제가 어제, 어제 간절히라고 하는 것이 이런 것 아닐까라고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뭐 나, 남의 차를 타면 멀미를 하기 때문에 제가 운전을 주로 많이 해요. 인천공항에서 이제 하늘빛 생명샘교회 차를 타고 갔다가 거기서 이제 그 차를 제가 운전을 하고 내려온, 비가 많이 왔어요. 여기도 많이 왔겠죠. 그 인천대교, 영종, 영종도에서 인천 쪽으로 빠져나오는 인천대교, 세계에서 뭐 손에 꼽히는 긴 다리잖아요. 그 다리를 건너오는데 비가 엄청 쏟아져요.
차들이 달리지를 못해요. 거의 뭐 비상등을 켜고 달리지도 못하는데, 이제 제가 운전을 하고 오니까 제가 예, 다른 분들이 이제 막 갔다 온 은혜 받은 이야기들, 뭐 농담들, 막 이야기들 막 하는데, 저는요 운전을 해야 되니까 운전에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집중을 하게 돼. 미끄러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사고 날 수도 있고, 또 영종대교는 바람이 많이 타잖아요. 바람 타면 휘청휘청 되잖아요. 운전에 집중을 하게 돼. 이게 간절이구나. 이게 간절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집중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위하여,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집중할 수 있는 것. 이게 간절이겠구나. 또 하나 간절이가 또 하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차가요, 천천히 달릴 때와 빨리 달릴 때 운전하는 사람의 집중도가 달라져요. 천천히 달릴 때는 주변 환경을 다 볼 수 있어요. 고개도 돌릴 수 있고, 천천히 갈 때는 대화도 다, 말도 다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옆을 못 봐요. 차가 이제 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고속도로가 백, 뭐 백십 킬로미터가 최고인데, 저 베트남만 해도 남쪽 지역에 가면 제한 없는 고속도로를 지금 만들고 있대요. 속도 제한 없는. 백 킬로미터 운전하는 사람이 백 킬로미터 정도만 달려도 앞에 시선을 앞으로 집중하게 돼요. 앞으로 집중. 그러니까 속도, 속도, 신앙의 속도. 우리 신앙이요, 느릿느릿, 느릿느릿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다 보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며 사는 신앙은요, 천천히 가는 신앙, 성장이 늦는 신앙, 성숙이 늦은, 늦는 신앙이지요. 그런데 좀 신앙의 속도가 빨라져요. 운전 속도가 빨라지듯이 우리 신앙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지면 집중할 수밖에는 없잖아요. 하나님께로 집중이 되는 거지요. 그때는 하나님께로 집중. 이게 간절히라고 하는 의미가 아닐까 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간절함. 하나님께로 집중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마음이 있어야 집중이 되는 거지요. 이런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의 응답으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응답. 왜 나에게는 응답되지 않나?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께로 집중하고 있나? 한번 점검해 보면 금방 답이 나올 겁니다. 하나님께로 집중하면 하나님은 내 삶 속에 찾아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나의 삶을 복이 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응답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에 관심은요, 하나님의 계획에 맞추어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다양한 계획들을 세워놓으십니다. 많은 계획들을 세워놓으셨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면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지요. 그러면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책망받을 수밖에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능력도 행하고 주의 이름으로 뭐 각종 기적들을 베풀었지만 선지자 노릇을 다 선지자 노릇 했다고 하는 것은 말씀을 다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인정하고 전했지만 하나님은 하시는, 주님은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왜요? 하나님의 응답이 없었거든요. 내 뜻대로 살아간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아간 거예요. 언젠가도 제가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산에 기도원에 가서 사십 일을 막 금식하면서 기도하신 분이 능력을 받고 막 그런, 그런 것 같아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려오다가 저수지 앞에 와서 보니까 베드로도 물 위를 걸었는데 이쯤 저수지야 나도 걸을 수 있겠다. 그리고는 들어갔는데 아직도 못 나왔다는 거잖아요. 왜 못 나왔다고요? 왜 못 나왔다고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 응답이 없어요. 내가 들어가면 살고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는 마음뿐이었지, 하나님이, 예수님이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를 보고 와라, 응답이 있었거든요. 와라. 그래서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응답으로 살아가는 것과 내 감정으로 살아가는 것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장사를 하든 어, 어디를 가든 내 마음대로 다니다 보면 어려움을 만나면, 어려움을 만났을 때 왜 하나님 핑계를 대요? 응답받지도 않고 해내놓고. 하나님 핑계 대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찬송가나 아니면 그 요한 아니, 고린도전서 십 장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로 시험 이길 만한 믿음을 주시고 시험 들 만할 때에는 피할 길을 예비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내 고집대로 하면 시험 속으로 들어, 시험인지 물인지 불인지 모르고 뛰어들어가는데, 하나님의 응답으로 살면 지혜를 주시고 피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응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반드시 응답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하나님 보실 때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 가장 아름다운 사람으로 하나님 눈에 보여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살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살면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 오늘 성경 말씀에 십팔 절 이하부터 나오는 말씀인데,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도 공의도 그러 하나님께 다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보면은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살아야 아름다운 사람.
내가 열심히 자가 뭐라 성공? 자가 성공한 분들이 그렇잖아요. 내가 해서 이루었어. 내가 해서 이루었어. 하나님 보실 때는 가장 불쌍한 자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같이 농사를 잘 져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창고에 가득가득 쌓아놨으면 뭐해요? 애굽의 바로가 칠, 칠 년 풍년 기간에 가득가득 쌓아놓았으면 뭐해요? 요셉이 없었으면 그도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응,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없으면 우리는요 가장 불쌍한 자로 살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것 가진 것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 나에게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주신 내 생명, 하나님이 주신 나의 작은 것이지만 물질, 하나님이 주신 나의 사명, 하나님이 주신 나의 지식, 하나님이 주신 나의 삶의 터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며 감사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 복으로 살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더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오늘 하루로 삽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살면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 사람이 가장 아름다운 사람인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산속에서 그 추접스럽게 정말 그 불쌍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도 그들의 마음속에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삶이라고 믿으면 하나님은 그들이 대한민국의 재벌로 살아가는, 미국의 재벌로 살아가는 사람보다 더 복 있는, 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고 주실 수 있는 원리들을 참 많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어제 차 타고 오다가 이제 농사 이야기가 나왔어요. 농사 이야기, 그 윤재식 목사님 내가 수박도 심고 참외도 심고, 우리는 안 심었다고 했더니 자기 수박도 심고 참외도 심고 뭐 가지도 심고 뭐 근데 이 비에 그거 안 상했을까 모르겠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대뜸 이렇게 말했어요. 배운 게 있어서, 들은 게 있어서. 그 수박 열렸을 때 제일 처음 열린 수박 따줬어요? 그랬더니 안 따줬대요. 처, 처음 열린 고추도 제일 처음 열린 건 따주잖아요. 제일 처음 열렸던 수박, 참외 이런 것들은 처음 것은 따줘야 다음 게 잘 열리고 크고 맛있대요. 제가 그 농사를 진 건 아니고 저도 들었어요. 그래서 목사님께 그거 따줘야 된다고 그랬더니 안 따줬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그랬어요. 그거 따서 버려야 첫 것 하나님 거 아닌가? 그 말을 제가 실수한 거예요. 왜 버리, 버린다고 표현을 썼는지. 그러니까 뒤에서 이제 집사님들이 이제 난리가 나. 왜 첫 것을 버리라고 그러세요? 그러면 막 난리가 났어요. 난리. 죄송해요. 제가 말 잘못했어요. 아 근데 근데 첫 것은 하나님 것이라 그래서 이걸 한번 성경적으로 연결시키면 참 은혜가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이제 운전을 해가면서 그런 생각을 해봐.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랬는데 그런 의미에서 처음 것을 따주는 게 좋은 건가? 우리는 뭐 첫 것, 첫 것이라고 하는 의미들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가? 뭐, 예, 첫 것, 여리고 성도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첫 성이라, 첫 번째 것이라 하나님이 다 죽이고 뭐 얻어 불에 타지 않는, 불 태우고 타지 않는 것은 불을 지나가게 하고 하나님의 그 성막에 성전에 드리게 하고 다 첫 것은 내 것이라고. 근데 아간이 아간이 그것을 이제 어기고 옷 두 벌, 뭐 은, 금 이거 조금 이렇게 감추어 놓았다가 전쟁에 패하고 이스라엘에 큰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첫 것은 하나님의 것. 그 결론을 아직 못 내렸지만 첫 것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은 그래서 농사의 원리에도 처음 것은 따서 자연에, 그래서 제가 농, 이제 그 미안하다고 그래놓고는 제가 이렇게 변명을 했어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자연 속에 우리가 첫 것을 따서 놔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으로 받으면 안 될까요? 그렇게 이제 얼버무리고 말았는데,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분할 줄 아는 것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통로가 되지요. 그것이 십일조이든 그것이 주일이 되든 주일이 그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무엇이 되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할 줄 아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인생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 오늘 성경 말씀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재물을 얻어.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부자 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재물이 아니라 세상 재물이에요. 세상 재물. 세상 재물은요, 하나님이 지켜주시지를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것을 지켜주시는 거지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부유한 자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에서 바라볼 때 하나님의 시선엔 누가 가장 아름다울까? 하나님 보실 때 누가 가장 귀하게 보여질까? 하나님이 보실 때 누가 가장 사랑스럽게 가슴에 품어 안아줄 수 있을까? 오늘 성경 말씀에서 세, 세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아름답게 보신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응답, 기도하여 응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아름답게 보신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살아가는, 그것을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아름답게 보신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으로 살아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